그러면 수야랑 포랑 고등학교 때부터 친했으니까 서로 담배 취향도 다 알겠네.
풍선 50개 룰렛 결과는 정, 와 꿀꺽.
어,
토마토님보다 이쁘게
알지,
알지.
50개.
알지. 사다 주지.
나 전현 고딩 때부터 폈던 거 알아.
예쁘면 1000개.
알고 짜증.
대실패.
으아, 진짜! 아, 진짜! 아, 개까비! 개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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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까비! 나이스! 피지컬! 와우, 달아요. 와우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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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이거 그냥 르블, 아, 아니, 눈만 찌고 있었는데, 그 와중에 반응 개지렸는데. 옷 이쁜 거 인정이요. 와우. 와, 10! 와, 와, 이걸 설계해? 이게 카시오페아식 갱호응인가?
왜 이렇게 조금 하냐고, 수야야.
아니, 6시간 하는 거면은 평균이지.
아니지, 아니지.
아니, 진짜, 어?
아니, 너 우승하고 싶어?
아, 근데 오빠 저는 방송 끄고 게임 엄청 많이 하는데? 저 본캐 봐봐요.
너 맨날 칼바람에 그 머시기 그것만 하더만.
아, 뭔 소리예요? 저 거 본캐 전적 봐요.
너 어제 칼바람에 머시기 했잖아. 내가 봤는데, 그제.
칼바람 한 판 했어요. 칼바람 세 판 했어요, 세 판.
어제 순양이 로그인 돼 있는 거 봤는데 내가.
아니, 본캐 전적 보라고, 본캐 전적 보라고. 억울하네, 진짜.
아니, 연습 좀 해, 수야야, 진짜.
아니, 오빠는 티어나 좀 올려요.
나는 하면 느는다 하면 올리지.
나는 이미 올려놓고 다른 거 하는 거잖아.
장난하나. 나도 막말로 그냥 끝까지 그냥 기본적으로 가는 거야. 나는 조금 더 올라갈 거야.
근데 오빠는 기본도 못하고 있잖아요, 그러면은 지금.
안 올리는 거라니까, 수야야.
아, 진짜 기본도 못하는 원딜이네.
그래서 나한테 개 말려버렸죠?
아니, 우리 같은 팀인데 왜 이렇게 헐뜯어?
무빙? 무빙?
Go go.
와, 근데 이렐리아 딜량 보니까 <laughs> 아니 잠깐 뭔 고고야.
<laughs>
이렐리아 딜량 보니까 초밥 두 개 시킨 거 하나도 안 미안해지네.
Go go. 무슨 소리예요. 딜량 1등이구만.
아, 나 탈색하고 싶다.
생각해보니까 저 새끼 아까 bottom 와서 불러주고 갔네.
아니, 애기, 우리 같은 팀인데 왜 그래?
넌 나한테 왜 그래?
애기가 먼저 했잖아.
공주, 이건 아니지.
야, 너네 말투
애기.
공주 애기 버리고 있어, 니네.
역겨워.
애기 나 서운해.
나 쳐나와.
공주 진짜 짜증나.
지금 집중이 안 돼. 공주랑 애기 때문에.
<laughs> 어, 애기, 애기야! 애기야, 조심해!
어, 알았어.
아이, 좀 닥치라고!
아니, 공주도
아, 알았어.
나 집중 안 된다고.
조심해. 알겠어.
근데 안, 저렇게 하면은 그 안 조심할 수가 없네.
어, 애기야, 내가 너 지켰다.
야, 안 조심하면은 걔 큰일 날 것 같은 그런 톤으로 말해.
아, 공주, 미안해. <laughs> 조심할게, 앞으로.
아, 나 다 이겨준대.
예.
아, 나 고등학교 때 독서실 고1 때까지는 나 전과목 학원 다니면서 공부했는데, 가망 없어서 때려쳤지.
그만.
마토 고딩 때 귀여웠는데.
야, 수, 기억나?
지금.
우리의 추억?
아, 아니, 근데 진짜 처음에 딱 봤을 때는 진짜 귀여웠는데.
야, 니도, 야, 니 가식 존나 떨었잖아, 나한테.
귀여워?
어, 수야, 안녕하세요 하면서.
야, 니가 더 심했어.
야, 니가 더 심했잖아. 니 만나자마자, 아, 이쁘시네요. 이러면서.
뭐 내가 처음 만나자마자 뭔 얼평을 해.
역겹다, 얘들아. 진짜 역겹다, 얘들아.
네가 먼저 가식 떨면서 아 근데 코스프레하는 거 진짜 멋있어서 나도 해보고 싶어.
아, 뭐 개소리야.
아 근데 진짜 대박이다 막 이러면서 가식 존나 떨고 여자 남발했잖아 니.
너 막 나한테, 어, 스키세요? 막 이러면서. 그래서, 어, 너무 이쁘세요. 이러면서 그랬잖아.
어 그때 생각하면 역겨워 진짜 너.
야, 뭐 고딩 때 썰 풀어?
아 풀어?
풀어, 풀어, 풀어!
아 풀어?
어?
과거 사진 풀어?
야, 너가 손해야.
<laughs>
<laughs>
왜?
어 왜지?
왜?
왜지? 포토샵 전이라 그런가?
어, 그 원본이다.
어 아니 우리 스티커 사진 찍은 것도 나 아직 있는데 18살 땐가?
어, 나도.
풍선 50개 룰렛 결과는 점, 와 꿀꺽.
그러면 수야랑 토랑 고등학교 때부터 친했으니까 서로 담배 취향도 다 알겠네?
어,
토마토님보다 이쁘네요.
알지 알지 사다 주지.
알지. 나 전현 고딩 때부터 폈던 거 알아.
알아.
우리 양아치였잖아 마토야. 어.
아, 우리 만나면 바로 맞담 갈겼지.
미친년들아.
맞담 갈겨. 아, 맞담으로 친해진 거네, 담배 피다가.
노답이네, 얘들.
<laughs> 수 잘 지냈어?
어 맞지 맞지.
하면서.
원래 그 친해지는 데는 그것만한 게 없다고.
원래 맞다 하면서 친해지는 거지.
맞지. 아니, 앵전이 왜 안 한 척해?
그니까
뭘 안 한 척이야. 나는 안 했으니까 안 한 척하지.
앵전이 당황한다.
은근 정이 세네.
알았어. 앵전이는 비밀로 해주자.
아니, 나 안 했으니까 안 한 척하지.
그래.
진짜 안 했으니까.
앵지 언니 비밀로 해. 마토야 너가 눈치가 없었다.
야, 너네 진짜 뒤질래? 니네 보건소 가서 맞짱 떠? 진짜 간다. 아, 먹방을 왜 해.
보건소가 뭐야?
<laughs>
보건소가 오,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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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보건소 가서 흡연자 검사할 수 있어. 아, 해해. 다 같이 가자, 가자, 가자.
해, 해, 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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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사해, 검사해, 검사해.
아,
바빠 언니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해? 말이 없다.
아니,
찔려가지고 그랬지.
끼어들면은 같이 보건소 가야 될까봐 말 안 하는 거 아니야?
나는 학생 때 굉장히 우등생이었거든, 모범생.
허허.
나 그때 얌.
그러니까 남궁수 지금 존나 안절부절 다리 떨잖아. <laughs> 깜네 이러면서.
내 다리 보고 왜 그래?
토마토 지금 방송 끈 이유가 지금 덜덜 떨고 손톱 물어뜨는 거 들키기 싫어서 끈 거임.
그니까.
아, 나 지금 폐 관리 중.
토마토 손톱에서 피나 지금. 존나 물어뜯어가지고.
아이, 재밌네.